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 정책실장 이종천입니다. 장애인 노동자의 사기 피해자 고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견에 앞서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간사이신 김주영 더불어민주당 김포을 국회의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더불어민주당 아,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김포시 갑 국회의원 김주영입니다. 오늘 음, 장애인을 대변하는 한국장애인노동조합 총연맹이 조합원과 사회적 약자들의 억울한 사정을 우리 기자님들께 하소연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부디 이 장애인들과 사회적 약자의 억울한 사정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 김민수 위원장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것 때문에 안 보이는 거 아닌가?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노동조합 총연맹 위원장 김민수입니다. 어, 먼저 장애인 노동자와 사회적 약자의 억울한 피해 회복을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영주 의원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어, 장애인과 사회적 약자 수백 명에게 육백억 원가량의 금액을 편취한 장수진, 강찬고의 사기 행각을 피해자 관리단 최재호 대표가 어, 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은 강창고, 장수진 사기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호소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장수진, 강창고에게 약 육백억 원 사기 플랫폼 프로모션 피해자 모임인 강창고, 장수진 사기 피해자 관리단과 함께 장수진, 강창고에게 엄중한 법의 심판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유사사기범죄 주범자 장수진과 현재 서울 남부구치소에 수감 육 년을 복역한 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출소 예정인 강창고의 만행은 악랄하기 그지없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초경부터 이천십구 년 이월 초까지 사기 및 유사수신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던 강창고는 내연여인 장수진과 함께 재판 중인 상황에 법망을 교묘히 피해 온라인 쇼핑몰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약 삼십여 가지의 새로운 형태의 사기 프로모션, 정오추, 마트, 피비엠 매칭, 워너원 콘서트, 평창 스카이폴 호텔, 루트 사십오, 딜링코인 판매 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노인 및 그 가족들을 대상으로 악의적이고 지속적 방법으로 자금을 모금했으며 그 금액은 약 육백억 원에 달합니다. 재판 과정 중에서도 강창구는 자금을 모금하는 과정에서 사법부가 무지해서 발생된 일이다. 판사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모른다. 자신은 무죄다. 라고 주장하는 듯 그럴듯한 말로 피해자들을 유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창구는 불구속 상태로 유사 사기의 형사재판이 진행되던 중 재판부를 무시하고 기망한 채 계속 불법 추가 자금을 편취했습니다. 자금 모금의 이유로 공언했던 수많은 프로모션 중 단 한 건도 이루어진 게 없었으며 수익 또한 단 일 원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 일 서울 남부지방법원의 불구속 재판 중이던 강창구는 사기 및 유사수신 혐의로 구속이 되었고 그 후 걷잡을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하고 수많은 피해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피해자들 대부분은 나이가 육십오 세에서 팔십 세에 이르는 노년층이었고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장애인 가족을 둔 사회적 약자들이며 형편이 매우 어려운 서민들입니다. 보다 나은 미래, 행복한 내일을 위해 강창구에게 돈을 투자한 사람들은 돈도 잃고 살고자 하는 의욕도 잃었습니다. 강창구는 수감, 수감 중인 상황에서도 내연녀이자 공범자 장수진을 통해 옥중 경영을 해왔습니다. 조금이라도 피해 회복을 하고자 하는 피해자들의 간절한 심리를 이용하여 빠른 시일 내에 피해를 회복시켜주고 수익을 창출해주겠다는 거짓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강창구와 장수진은 리즈클리어의 개발 및 온라인 쇼핑몰의 상호 브랜드만 바꾼 새로운 플랫폼인 엑스쿡, 캐시쿡 등을 개발해 오픈하겠다며 자금을 계속 편취해왔습니다. 강창구의 구속 이후 약 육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지만 어떠한, 어떠한 것도 오픈되지 않았고 어떠한 수익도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피해자들로부터 모금된 모-, 모든 돈들은 장수진과 강창구의 추고, 추가 고소 고발 및, 어, 진행되고 있던 재판에만 이용되었고 장수진의 개인 법인 및 개인 계좌로 통, 개인 계좌를 통해 온갖 명품과 외제차, 가족 명의의 집을 사는 등 사적으로 사용됐습니다. 법의 심판을 받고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강창구는 법망을 피해 지속적인 사기 행각을 벌인 것입니다. 이에 이천이십삼 년 일일경 격분한 피해자들은 이천십칠 년 일월 초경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경까지 진행됐던 약 삼십여 가지의 사기 프로모션인 정오추, 마트, 피비엠 매칭, 워너원 콘서트, 평창 스카이폴 호텔, 루트 사십오, 딜링코인 판매 등을 통해 그들이 걷어들인 약 육백억 원에 대해 장수진, 강창구 등을 서울 구로경찰서에 고소하였습니다.
그러나 서울 구로경찰서 수사는 계속 길어졌고 고소장이 접수된 지 약 일 년 이 개월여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 되어서야 강창고와 장수진의 사기 행각에, 사기 행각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서울 남부지방경찰청에 송치되었습니다. 수년 동안 지속적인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의 가정은 파탄되었고 개인 신용불량자로 전락했으며 결국 고통에 시달리는 세 명의 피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한만 남은 피해자들은 하루빨리 사건이 제대로 수사되고 종결되어 강창고, 장수진 그 범죄자들의 처벌을 원했지만 약 일 년여가 지난 지금까지도 사건은 제자리에 멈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피해자들의 경악을 금치 못할 상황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남부구치소에서 <clears throat> 강창고 올림이라는 열다섯 장에 달하는 강창고의 자필 편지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부드러운 말로 치장된 편지 같지만 그 속내는 협박과 겁박이 가득 찬 강창고의 옥중 편지가 장수진에 의해 피해자들에게 유포되고 있습니다. 강창고는 편지를 통해 무고와 무고사주로 형사적 책임을 져야 하는 피비오, 피비엠들이 많아질 것 같다며 선량하고 법을 잘 모르는 피해자들을 또다시 고통의 구덩텅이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엑스쿡 플랫폼 사업을 진행할 것이다. 채굴 기능도 부여해주겠다. 노력해서 주인이 되라. 삼월 십사일까지 신청하면 피해자들의 잘잘못을 묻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가석방으로 삼월에 출소하며 주주모집을 하겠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의 잘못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들은 전국 피비오, 피비엠 보호협의회라는 허울 좋은 명칭으로 위장하여 가해자가 피해자를 보호한다는 이상한 논리를 내세워 마치 진실을 옹호하는 자인 것처럼 위장해서 수많은 피해자들을 울리고 있고, 또 감옥에 갇힌 강창고가 자필로 쓴 옥중 편지를 통해 동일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추가 사기를 치기 위해 치밀한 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장수진은 피해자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일궈온 모든 것들마저 빼앗기 위해 재미교포 기업 탈취 사기범 배모 씨 자매와 기업문서 관리자인 박모 씨와 공모하여 회사의 중요 자산인 모든 증명서, 주 베네비스 홀딩스, 주 롤팝, 주 워커힐 포레스트 주식양도 계약서 및 확인서를 절취해 갔습니다.
이것은 분명한 기업 탈취 범죄입니다. 피해자들이 힘겹게 만들어온 모든 자산을 갈취한 사기 행각입니다. 장수진 등은 그 피해자들에게 다시 두 번, 세 번 투자를 하게 만드는 천인공노한 짓을 저질렀고 사기 행각도 모자라 피해자들이 혼신으로 만들어온 모든 것들을 뺏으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악랄한 짓을 벌인 장수진, 배모씨 자매, 박모씨 기업문서 관리자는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국의 피해자들에게 에스엔에스상 인신공격, 모욕, 허위사실로 작성된 악성글을 지속적으로 유포해 피해자, 피해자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과 장수진 강창고 사기 피해자 관리단이 강창고 장수진의 추가 범죄로 인해 제이, 제삼의 피해를 막기 위해 고소한 지 약 이 년 일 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현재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의 이공이사 형제 일공칠육팔로 송치된 지 약 일 년이 되도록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에 강창고의 신속한 기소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장수진, 강창고에게 피해를 당한 피해자들이 의지할 곳 없는 곳은 수사기관과 범죄자들에게 그 범죄를 묻는 검찰입니다. 그런데 구로경찰서에서 기소 의견으로 남부지방검찰청에 송치된 사건이 어찌하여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두 번의 주임검사가 변경되고 사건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까? 기소할 조차 없어 보이는 남부지방검찰청은 무능한 것입니까? 아니면 강창고가 가석방 출소할 때까지 뒤를 봐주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이 나라의 법이 무너진 것입니까? 장수진, 강창고에 의해 육백억이라는 그 많은 돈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제이, 제삼의 피해자들을 노리고 답답하고 무섭습니다. 겁이 납니다. 강창고라는 악마의 탈을 쓴 인간이 세상에 나오고 장수진이라는 무서운 범죄자가 우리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살고 싶습니다. 더 이상 피눈물을 흘리지, 흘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에 우리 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과 장수진, 강창고 사기 피해자 관리단은 서울 남부지방검찰청에서 피해자들과 함께 백인의 항의 집회 시위를 집행할 예정이며 유사 사기 범죄로 재차 피해를 입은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의 피해자들의 피맺힌 한이라도 풀 수 있도록 장수진 강창구에게 강력하고 신속한 법적 집행을 바라는 바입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장애인 노동조합 총연맹 김민수 위원장과 탄핵 정국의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도 저희의 억울한 처지를 가벼이 넘기지 않으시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간사이신 김주영 의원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